지구촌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누구나 할 것 없이 어느 나라를 오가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 있어요. 지구촌 시대에. 그래서 첫걸음교회는 교회가, 이 교회가 작지만 앞으로 인류의 관심을 갖고 준비하는 교회로 그렇게 나아갈 겁니다. 우리는 그런 좋은 생각을 하는, 정말 인류의 평화를 위해서 그 나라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지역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정치, 정말 좋은 생각을 하는 그런 기업, 좋은 생각을 하는 그런 정치인들을 찾아내어서 그 정치인들을 돕고 지지해야 되는 것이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이에요. 우리 청년들이, 우리 학생들이 정말 자기만을 위해서 살지 않기를 바래요. 우리만을 위해서 살지 않기를 바래요. 더 나아가서 이 나라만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공존할 수 있는 세상이 무엇일까 하는 것을 고민해야 돼요. 오늘 에스겔서 삼십사 장 일 절로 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어떤 제목을 붙였냐면, 공교롭게도 아, 지금 이 시대에 지도자가 부재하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때에 아, 이런 답을 나에게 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에스겔서를 계속해서 읽고 있는데, 읽고 있는 가운데 이런 메시지가 성경 가운데 담겨 있는 거예요. 어제 탄핵소추안에 대하여서 국회에 상정이 되었습니다. 국회에 상정이 되어질 때 너무나 마음이 아픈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을 내려앉는, 앉히는 것, 그게 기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대통령을 우리의 손으로 탄핵해야 된다는 것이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좀 우리가 잘 뽑지. 그런 아픔을 갖지 않게 해서 좀 잘 뽑지. 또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좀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좀 만류를 하지. 그런 생각들이 지배하면서 아, 어떻게 될까 하는 그 초미의 관심사 때문에 참 설교 준비가 손에 잡히지 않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결국 가결이 되었습니다. 탄핵소추안이 가결이 되고 이제는 헌법재판소에서 재판이 나오기까지 대통령의 업무가 정지된 상태입니다. 대통령은 그 어떤 업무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외에 그 계엄령에 연루된 많은 부처의 장관들이 수사선상에 놓이면서 각 행정부처마다 공백 상태가 놓이게 되었습니다. 순식간에 행정적으로 결정을 해야 될 지도자들이 그 자리에 없음으로 인하여서 언론은 사회가 혼란에 빠진 것처럼 그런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난 여러분에게 희망의 소식을 드리고 싶습니다. 과연 그럴까? 과연 그럴까? 그런 무능한 행정관료들이 없어도 이 나라는 이미 조직화된 시스템으로 잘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장관이 없다고 해서 자기 책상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자기의 일을 안 할까요? 합니다. 합니다. 자기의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걱정할 게 없어요. 국가는 자기가 맡겨진 그 일들에 대해서 최대한의 그 시스템들을 운영하면서 그렇게 이끌어져 가는 거예요. 오늘 에스겔은 두 가지의 희망을 줍니다. 첫째는 회복에 대한 희망입니다. 회복에 대한 희망은 앞서 구원의 패러다임을 보면 노아나 구약에서 보면요, 노아나 아브라함과 모세와 같은 누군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곳으로 인도하는 패러다임이 있어요. 그렇게 회복을 시켜요. 오늘 유다는 비씨 육백오 년과 오백구십칠 년 일 차, 이 차에 걸쳐서 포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십만이 끌려갑니다. 그 유다 백성은 오늘 에스겔서 삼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도망하여 온 자에 의해서 좌절의 소식을 전달받아요. 그 도망하여 온 자. 마지막 이스라엘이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완전히 패망할 때 그 패망을 보고 목격하고 그 적들을 피해서 도망온 그 사람. 도망오는 것이 고작 포로로 끌려온 그 사람들에게로 도망오는 거예요. 포로 생활보다도 더 잔혹한 생활이 본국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라리 내가 예루살렘에서 멸망당하느니 함락당하느니 내가 이 우리 백성들이 있는 이곳에서 내가 포로 생활로 살겠다라는 마음으로 오게 된 겁니다. 그 소식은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유대 백성들에게 큰 좌절을 준 거예요. 왜? 돌아갈 땅이 그곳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곳에 사는 사람마저 도망와서 이곳으로 오는 거예요. 이곳이 더 희망의 땅인 거예요. 이곳이 좌절의 땅인데 도망온 그 사람에게는 이곳이 희망의 땅인 거예요. 그러니 좌절을 갖고 있는 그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그 사람의 심정은 돌아갈 땅마저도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서 큰 좌절감을 맛보게 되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에스겔을 통하여서 희망의 노래를 부릅니다. 그 가운데에도 눈에 보이는 멸망과 포로 생활에서 희망의 메시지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에스겔이 너희에게 희망이 있다. 너희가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외치는데 그들에게는 전혀 희망스럽지 않아요. 그게. 에스겔서 삼십삼 장 십 절로 삼십일 절을 보면 그들의 희망 없음을 절실하게 느낄 수 있는 메시지가 있어요. 뭐라고 말하냐? 허물과 죄가 이미 우리에게 있으니 우리로 그 가운데에서 쇠퇴하게 하니 어찌 살리요? 살 수 없다.
우리 죄악이 너무 커가지고 이제는 쇠퇴할 대로 쇠퇴해서 희망이 없다. 여러분, 허물과 죄가 많으면 허물과 죄에서 벗어나서 내가 회개로 돌아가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우리가 어떻게 살겠냐, 이제 우리는 못 산다 라고 희망 없는 소리를 해요. 또요, 삼십일 절에서 보니까 그 입으로 사랑을 나타내요. 막 사랑은 이런 거야, 믿음은 이런 거야 막 얘기를 해요. 근데 중요한 건 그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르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육체적으로도 전혀 회복할 생각을 하고 있지 않아요. 생각적으로도 회복할 생각을 하고 있지 않지만 자기의 모든 삶의 모습에서도 회복할 생각이 없어요. 다른 사람 앞에서는 포장해서 그런 것처럼 표현하지만 다른 사람, 본인 진정 자기 마음 안에는 자기의 이익을 도모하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회복할 능력도 없거니와 회복할 마음마저도 없는 그런 유대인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을 통해서 이스라엘 선, 에스겔 선지자는 희망을 노래합니다. 유다 백성은 그 희망을 노래하는 그 에스겔을 향하여서 절망의 노래로 화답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의 희망은 에스겔의 희망은 이스라엘 땅의 건재함을 말한 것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땅이 다시 회복되어져서 이스라엘 땅으로 너희가 돌아갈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희망만 보여주지 않아요. 삼십삼 장 팔 절로 구 절에서 언급하고 있듯이 유다 포로 공동체가 악에서 돌아섰을 때 다 무너진 가운데에서 생명의 보존을 말씀하세요. 너희가 다 죽었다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어찌 살리오라고 표현할 때 그 무너진 가운데에서 그 생명을 보존함이 하나님께 있음에 대해서 선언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신들이 잃어버린 것은 이스라엘 땅이 아니라 삼십칠 장 십일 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처럼 뼈들의 마름이에요. 그들의 슬픔은 자기의 조국을 잃어버린 것에 대한 슬픔이죠. 그런데 오늘 에스겔을 통하여서 너희가 진정으로 슬퍼해야 되는 것은 뼈들의 마름과 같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뼈들의 마름은 영적으로 죽은 존재를 의미하는 거예요. 희망을 잃어버린 땅이 아니라 그 땅 위에서 영적으로 회복이 돼야 되는데 너희가 영적으로 회복되지 못함에 대하여서 희망이 없는 거였다. 그래서 너희가 가져야 될 희망은 다시 영적으로 회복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뼈들이 말라 소망이 없다면 결국 답은 회개입니다. 그러나 그 회개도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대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새 영과 새 마음을 주셔야 가능하는 거예요. 그 마음을 주시지 않으면 그들 스스로도 회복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새 영과 새 마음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까? 아직도 내가 변화돼야 되겠다라고 하는, 내가 내 잘못을 시인하고 내 잘못된 모습과 내 잘못된 생각들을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아직도 갖고 있지 못하다면 아직도 나에게는 새 영과 새 마음을 주신 성령이 없는 거예요. 가장 슬픈 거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슬픈 것은 그들이 자기의 땅을 잃어버린 게 슬픈 게 아니에요. 자기의 마음과 자기의 영혼이 하나님에게서 잃어버린 것이 가장 슬픈 일이에요. 여러분, 그 마음이 들어야 다시 자기가 하, 하고자 하는 일들로 하는 거예요. 그 땅을 찾을 수 있는 거고 자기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거예요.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향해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 마음이 회복되지 않으면, 그러면 결코 그것은 너희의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너희 스스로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라는 말씀이에요. 내가 너를 도와주지 않으면 이제는 그 너희의 영이 영원히 자멸로밖에 갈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라는 것을 설명한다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유다 백성들은 절대로 회복될 수 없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파괴와 포로 생활이 단지 희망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회개로, 그 회개의 길로 돌아오게 하기 위함이었다는 거예요. 바로 영적인 회복에 대한 희망을 언급하는 것입니다. 희망을 얘기하는데 어두워요. 희망을 얘기하면 밝아야 되고, 희망을 얘기하면 뭔가 팍 열리는 것처럼 기뻐야 되는데 희망을 얘기하는데 어두워. 왜요? 그 희망을 찾기 위해서 우리는 또 다른 몸부림을 쳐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이 백성들에게는 이런 영적인 회복의 길로 이끌 참 지도자가 없었습니다. 그런 희망을 던져줌에도 불구하고 그 희망을 따라서 이끌어줄 지도자가 없는 거예요. 오늘 에스겔은 분명히 그들에게 희망을 얘기했습니다. 너희가 영적으로 회복이 되어집니다. 너희 스스로 할 수 없으니까 성령을 통하여서 새 영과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실 것인데, 그렇게 되어지면 그러면 너희는 영적으로 회복이 일어날 거다. 너희 스스로 못하니 내가 너희를 도와줄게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둘째로 그들에게 희망을 또다시 줍니다. 그 희망은 참 지도자에 대한 희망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사 장은 이스라엘의 참 목자에 대한 예언을 담고 있습니다. 삼십사 장 전체가 참 목자에 대한 언급을 해요. 여기서 말하는 목자는 한 사람이 아닌 유다 모든 지도자들을 얘기합니다. 유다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모든 지도자가 다 타락해서 참 목자가 한 명도 없는 것처럼 설명합니다.
다행스러운 건요, 이번 탄핵 사건을 통하여서 볼 때 다행스러운 건 대한민국은 양심적인 지도자들이 있어서 완벽한 계엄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데 대해서 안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국민들과 자신들의 병사들이 다칠 것을 우려해서 그 충돌을 막았던 지휘관들이 있었어요. 왜 이런 일에 우리가 희생을 해야 되고 왜 이런 일에 국민들이 다쳐야 되느냐? 하지 마라! 이건 잘못된 것이다. 라고 외친 지휘관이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었던 거예요. 만약에 실탄 장전하고 가지고 갔던 에? 그게 공포탄이든 뭐든 수류탄 까고 에? 최루탄 쏘고 전기총 쏘고 했으면 더 이건 심각한 문제로 또다시 퍼져서 이 나라의 경제는 더 엉망이 되고 맙니다. 부대원들을 보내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야, 너네 부대, 너네 부대 어디 어디로 보내라고 받았습니다. 불법인지를 알고 보내지 않은 지휘관들의 모습에서 명예에 눈멀지 않은 지도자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순종해서 만약에 계엄령이 성포, 성공하면 그러면 승승장구 승진하겠죠. 여기서 오늘 반항하면 그 사람도 소리 소문 없이 만약에 계엄이 성공했다면 죽었을 수 있겠죠. 왜요? 계엄 당시에는요, 불복종은 사형이에요. 근데 그걸 거부한다고요? 대단한 용기의 지도자들인 거죠. 이스라엘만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나라들이 멸망하는 궁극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지도자들의 타락입니다. 이미 말단 공무원까지 타락하였다면 그 나라는 정말 이미 희망 없이 끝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어느 관공서들 가보세요. 이제는 젊은 사람들이 정말 괜찮은 사람들로 그 자리들을 앉아 있어요. 과거에는 투면 돈만 있으면 많은 문제들이 해결되어져요. 후진국으로 가면 갈수록 돈 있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이 돼요. 안 될 것도 없고 될 것도 없고. 그 말은 뭐냐? 돈만 있으면 다 되는 거예요. 돈만 있으면. 되는 것도 돈 없으면 안 되는 거고, 안 되는 것도 돈 있으면 되는 거고. 그런 사회는 후진국으로 내려갈수록 더 많은 비리들로 작용하는 거예요. 과거 우리가 삼십 년, 사십 년 전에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은요, 돈 가지고 간다고 해서 말단 공무원이 그 말을 들어주고 해결해주고 그러나요? 아니에요. 똑같이 공평하게 접수하면 접수한 대로 다 해주는 거예요. 만약에 접수했는데 내가 순위가 이 순위나 삼 순위로 밀려나면 막 민원이 들어가죠. 왜 내가 먼저 왔는데 저 사람 먼저 해주냐고 난리 나죠.
예? 그런 나라예요. 그런 사회예요. 그러면 공무원들이 쩔쩔맵니다. 공무원들한테 협박하고 막 야단치고 그래요. 옛날에는 말 못했어요. 왜요? 우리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공무원들한테 말 못해요. 말하는 순간에 자기 소리는 옆으로 빼버려요. 안 봐줘. 근데 이제는 국민들이 똑똑하기 때문에 어? 그런 순서와 절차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다 번호표 받아서 번호표대로 자기 순서에 맞게끔 하지 않고 한 명이라도 앞당겨서 해주면 난리가 나는 것이죠. 여러분, 젊은 공무원들이, 생각이 바른 공무원들이 아직도 그 자리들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이 사회에 대한 희망에 대한 고무적인 모습들이 보인다는 거예요. 유대인 당시에 목자라고 불리운 지도자들은 자기만 먹고 배만 채우는 탐욕스러운 목자였습니다. 삼십사 장 이 절을 보니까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지언정 라고 표현합니다. 그 거짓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것만을 위한 탐욕스러운 것으로 끝나지 않고 연약한 자를 강하게 하지 않았고, 이 말은 자신들의 백성들이 힘없이 잡혀가게끔 내버려뒀다라는 말입니다. 연약한 양을 강하게 하는 것은 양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양을 치는 목자들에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양이 무슨 힘이 있어요? 연약한 양을 강하게 하지 않았다는 말이 훈련을 열심히 시켜서 양들을 막 근육을 빵빵하게 만들어가지고, 예? 적들이 쳐들어왔을 때 그 양들이 가서 대들고 싸우고 할 수 있게 만들라는 건가요? 양은 그런 능력이 없어요. 연약한 양을 강하게 하는 것은 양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양을 지키는 목자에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에이치아이디 요원들이 어제 왔다는 얘기를 듣고, 이번에 투입됐다는 얘기를 듣고, 또 제대한 군인들이 들어왔다는 얘기를 듣고, 그들이 얼마나 혹독한 훈련을 받, 받았기에 그런 일들을 하는가 하는 것을 보기 위해서 유튜브를 좀 봤어요. 과거에 어떻게 에이치아이디 사람들이 훈련하는, 정말 혹독한 훈련을 해요. 정말 인간으로서 할 수 없을 만큼의 훈련을 합니다. 그래서 인간 병기를 만들어요. 근데 그 인간 병기를 누가 만드느냐? 평범한 청년들을 데려다가 평범하지 않는 인간 병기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누가요? 훌륭한 교관들이. 그 사람 스스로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그렇게 세워질 수 있도록 교관이 그런 일들을 한다는 거죠. 강한 양을 만들기 위해서는 강한 지도자가 그 가운데 있어야 그 양이 강해지는 거예요. 강한 양은 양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목자가 있어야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나라는 지도자들이 백성을 강하게 한 것이 아니라 이상하리만큼 역사 속에서 보면 백성들이 지도자들을 강하게 해요. 그렇죠. 이순신과 함께 해전에 참여했던 백성들. 나에게는 열두 척의 배밖에 없어요. 근데 그 열두 척의 배를 상대방에게 많이 보이기 위해서 어선들이 출동했다잖아요.
어선들이 뒤에서 우르르 몰려와서 멀리서 보니까 그것도 다 군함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자마자 쪼는 거죠. 누가 했어요? 백성들이 했어요. 일제시대 관료들은 다 매국노로 빠져서 자기네들이 부를 축적하고 배만 불리는 일을 할 때 백성들이 독립운동가가 되어서 싸웠어요. 군사정부에 맞서서 싸운 것도 지식인들이 싸운 것이 아니라 대학생들과 넥타이 부대들이 싸웠어요. 지금 이 정부의 정치 지도자들에게 참 교육을 시켜주고 있는 사람들은 훌륭한 사람들, 대단한 사람들, 정치적인 사람들인 것이 아니라 야광봉을 들고 나간 학생들이 그들에게 참교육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목자들은 병든 자를 고치지 않아 아프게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 병은 육체적인 병이 아니라 영적으로 부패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병이었습니다. 그 병을 치료하는 일을 못하더라도 지도자들이 옮기지는 말았어야 하는 거예요. 근데 지도자들이 그 나쁜 것들을 배워와서 자꾸 그 백성들을 부패하게 만들고 우상숭배하게 해서 백성들에게 전염시켰던 더 나쁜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또한 상한 자들을 싸매어 주지 않았습니다. 쫓기는 자들에게 돌아오게 하지 못했습니다. 잃어버린 양들을 찾지 않았습니다. 그런 무능한 지도자들의 모습들을 유대인들 가운데에서 보여줬다는 거예요. 포로로 끌려간 상태에서도 그들은 여호와를 중심으로 그 양들을 돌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살 궁리만을 일삼으면서 함께 끌려온 유다 백성들을 돌보지 않았어요. 그 끌려온 상황 속에서도 자기들만을 위해서 살았어요. 대통령 자신이 잘못 판단하여 악한 결정을 내린 것을 시간이 지나 자신만 살 궁리를 하면서 정당화하기 위해서 나중에는 담화문을 발표할 때 자기가 어떻게 살아날까에만 궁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 말하는 건 뭐냐면 내가 처음에는 잘못했다라고 했다가 어 분위기를 보니까 내가 좀 살아날 것 같네? 라고 하니까 나는 끝까지 싸우겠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 말을 듣고 누가 나왔어요? 태극기 부대 백성들이 나왔어요. 그 말은 뭐냐? 지도자가 자기를 지지하고 있는 태극기 부대 사람들의, 사람들과 자기를 반대하는 야광봉 사람들과 싸움을 시키겠다는 거예요. 이거는 지도자가 할 일이 아니잖아요. 지도자는 이쪽 사람이든 이쪽 사람들은 다 자기 백성이어야 되는 거예요. 아, 여기만 내 백성이고 나를 반대하는 이 백성은 내 백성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에 나는 대통령의 자격을 잃는 거예요. 나는 태극기 부대의 대통령인 거예요. 그런 말을 하는 순간에 없었던 태극기 부대원들이 갑자기 등장해서 그래, 내가 당신을 위해서 같이 싸워주겠다 라고 나온 겁니다. 여러분, 이게 옳은, 옳은 지도자의 모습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끝까지 본인이 잘못했다고 했으면 끝까지 잘못했고, 그래서 백성들끼리는 대립하지 말고 갈등의 고리를 갖지 말고 자기의 실패한 것을 끝까지 인정하고, 그렇지 않아도 이미 탄핵이 돼서 조사가 들어가면 그러면 박근혜처럼 또 들어가야 해요.
구질구질하게 그렇게 말을 해서 더 어렵게 만들어낼 것이 아니라 자기가 실패했으면 끝까지 자기의 모습들을 내려놓고 백성들이 서로 다투지 않게끔 해주는 것이 진정한 지도자의 모습이었다는 거죠. 그때나 지금이나 자신의 사리사욕만 챙기는 그런 지도자들의 공통된 모습을 우리는 살펴봅니다. 지도자의 부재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삼십사 장 십일 절에서 내가 내 양을 찾겠다고 말씀합니다. 왜? 지도자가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내가 내 양을 찾겠다. 우리가 의지해야 될 대상은 항상 이 땅의 지도자가 아니에요. 우리가 의지해야 될 대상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심에 대한 철저한 믿음인 거예요. 그 내 양을 찾겠다고 할 때 어떻게 찾겠느냐? 삼십사 장 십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 거짓 지도자들이 못했던 흩어진 양을 다시 내가 찾을 것이고 만인 가운데 끌려가 끌어내어서 만인들 가운데 끌어내어서 본토로 내가 데리고 가서 좋은 꼴을 먹이겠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삼십사 장 십오 절에 가서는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겠다라고 선언합니다. 그 목자는 그 목자는 다시 삼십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목자가 다윗과 같은 군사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 왕으로 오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직 그 왕이 안 왔다고 생각하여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기서 말하고 있는 진정한 왕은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가 통치하는 세상이어야 진정한 평화로운 통치의 세상이 되는 거예요. 어느 왕도요, 평화로운 통치의 세상이 되어질 수가 없는 겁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이 땅에서는 어떤 왕이 나온다 하더라도, 설사 자국의 백성들을 잘 먹이고 부유하게 하는 대통령이 나온다 하더라도 결코 좋은 대통령이 될 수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결국 타 나라, 타 민족들을 힘들게 하고 빼앗아오는 그런 형태의 대통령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트럼프 방식의 대통령이 될 거기 때문에 그래요. 미국이 왜 트럼프가 싫어서 바이든을 세워놓고 다시 트럼프를 대통령으로 세웠을까요? 그것은 트럼프가 자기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관세를 많이 먹이고 자국의 보호 정책을 사용해서 모든 나라의 국방비를 많이 물려서 자기들만 부유하게 하는, 적어도 미국 사람들을 부유하게 한다라고 하는 정책을 펼칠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도 덜 배고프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민들을 철저하게 밖으로 내보내고 못 들어오게 하는 정책을 트럼프가 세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트럼프라도 세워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기적인 마음을 갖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대통령이 세워지면 인류는 어떻게 될까요? 자기 자국의 이익을 위하여서 다른 나라에 대해서 불이익을 주는 겁니다. 모든 권력은 누구에게서 나온다고요? 국민에게 나온다고요. 세계의 대통령이 되려면, 미국만의 대통령이 아니라 세계의 대통령이 되려면 그것은 모든 인류에게서 권력이 나와야 돼요. 모든 인류에게서 권력이 나오려면 모든 사람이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야 되지, 미국만 잘 먹고 잘 사는 방법을 찾아내어서는 안 되는 거죠. 지구촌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누구나 할 것 없이 어느 나라를 오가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 있어요. 지구촌 시대에. 그래서 첫걸음교회는 교회가, 이 교회가 작지만 앞으로 인류의 관심을 갖고 준비하는 교회로 그렇게 나아갈 겁니다. 우리는 그런 좋은 생각을 하는, 정말 인류의 평화를 위해서 그 나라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지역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정치, 정말 좋은 생각을 하는 그런 기업, 좋은 생각을 하는 그런 정치인들을 찾아내어서 그 정치인들을 돕고 지지해야 되는 것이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이에요. 우리 청년들이, 우리 학생들이 정말 자기만을 위해서 살지 않기를 바래요. 또 우리만을 위해서 살지 않기를 바래요. 더 나아가서 이 나라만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공존할 수 있는 세상이 무엇일까 하는 것을 고민해야 돼요. 그런 마음을 늘 소유하면서 이 시대의 지도자가 부재한다라고 할 때 그 부재는 편협한 생각 가운데 소수의 사람만을 위해서 이익을 추구하는 그 지도자들만 존재하기 때문에 지도자가 부재한 것처럼 여러분이 이 땅에서 앞으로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소수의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주신 나의 적이 되었던 누가 되었던 인류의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나를 반대하는 사람까지도 포함할 수 있어야 된다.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는 나를 반대하는 백성을 포함할 수 있듯이 인류를 품을 수 있으려면 나를 반대하는 인류까지도 품을 수 있는 사람이 인류를 위한 지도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 알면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